자, 그러면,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제 앞으로 다시 앞으로 한 장 넘겨서 점유권의 효력인데 <clears throat> 우리가 아까 이거 배워서 갑의 토지에 갑의 토지를 점유하는 사람은 적법 점유자도 있고 무단 점유자 또는 불법 점유자도 있다. 그래서 그러면 이 점유의 모습에는 점유자는 직접 점유자도 있고 간접 점유자도 있는데 이 점유의 모습에는 자주 점유도 있고 평온 점유도 있고 공공연한 점유, 선의 점유, 무과실 점유, 계속 점유, 적법 점유 이런 것들이 있어. 그래서 이 점유자의 이 X 토지를 을이 지금 여기다 X 토지 을이 갑의 토지 소유자는 갑인데 여기다 을이 건물을 지어서 살고 있다고. 건물을. X 소유자는 갑인데 을이 남의 땅에다 건물 지었잖아요. 그런데 이 땅을 을이 갑으로부터 빌려서 빌렸다면 이걸 임차인이라고 하거든. 임차인은 남의 땅을 점유하게 될 때 임차인 자기가 아 내가 토지 소유자다라는 인식을 갖겠어 못 갖겠어? 그것을 타인이 소유주다라고 전제하고서 하는 점유를 <clears throat> 타주점유라고. 너무 어려워? 이, 우리, 우리는 요건 토지, 이거 퍼런, 퍼런 게 토지다. 갑이 토지 하나 갖고 있어. 맨 그것만 갖고 해. 토지 하나 갖고 있는데 이거 토지야 갑의 것이야. 근데 여기다가 을이 건물을 지었다고. 그래서 토지를 빌렸어. 그 임차인이 토지를 <clears throat> 빌려서 건물을 지을 때는 토지만 놓고 봐. <clears throat> 빌렸던 임차인은 아, 내 토지에다가 건물 짓네? 이런 의식을 갖겠어 못 갖겠어? 됐지? 그래서 타인이 소유주다라고 전제하고서 하는 점유를 타주점유. 그러면 아, 내가 소유주다라고 인식을 하고서 하는 점유는 그래서 자기가 그냥 한문으로 쓰면 자기가 소유주다라고 전제하고서 하는 점유를 자주점유라고 그래. 그러면 만약에 <clears throat> 이 토지 등기부를 보니까 X 토지 등기부를 보니까 소유권 보존, 이렇게 소유권 보존에 <clears throat> 갑이 있는데 소유권 이전 <clears throat> 을 서류를 위조해서 매매한 것처럼 꾸미고 을에게 등기해 놓은 거야. 이게 을이 아들이요 딸이야? 아들. 그래서 이 을이 <clears throat> 아버지 땅을 서류를 위조해서 을에게 위조해 놓고는 삼 번 병에게 <clears throat> 매매해서 <clears throat> 병이 이렇게 매수해서 점유를 해. 그럼 이 토지 등기는 무효등기니까 소유권이 없고, 그리고 무효등기 명의인과 거래한 병도 처분권이 없기 때문에 소유권이 취득 못 하는데 병은 을의 등기를 믿었기 때문에 자기가 소유자라고 생각하겠지. 믿었기 때문에.
그래서 믿어서 병이, 자, 즉 갑의 토지, 실제, 실제 토지는 갑의 것이야. 근데 등기가 어쩌고 을에게 넘어왔고 지금 병이 을로부터 사서 건물 진 거지. 그러니까 건물, 병은 내가 소유자다라고 하는 이 의식이 있겠어, 없겠어? 매수했으니. 근데 소유권은 실제 있어, 없어? 없지. 무효등기니까. 무효등기는 이런 걸 자주점유라고 그래. 너무 장 이거 모르는 척 하지 말고 십일월 달부터 했잖아. 그래서 <clears throat> 자주점유는 자기가 소유주다라는 의식을 하고서 하는 점유. 이런 걸 자주점유라고 그래. 지금 바로 여기서 끝나고 취득죄로 가려고 그래. 이걸 써먹는 이유는 취득죄에서 이게 써먹기 위해서인 거라고. 그러면 자주점유인지 타주점유인지 이 사람의 점유가, 을의 점유가 자인지 탄지 애매해. 그러면 이제 외워본다. 자로 추정된다. 그게 양가로 이 번에, 양가로 일 번에 동그라미 일 번 보면 점유의 추정 나오지. 태양이 무슨 뜻이냐면 모습이야. 점유 태양의 추정. 앞으로 민법에서 태양 나오지. 그럼 하늘에 있는 해가 아니다. 모습이다. 그런 뜻이야. 모습. 쓰지도 말아. 그런 거. 써놓으면 창피하니까. 자, 외워봐. 점유 모습의 추정. 일단 동그라미 쳐. 자주점유의 자, 평온점유의 평, 공연점유의 공, 선의점유의 선 나오지? 외워보나. 자평공선. 그 다음에 동그라미 이 번 가서 점유 계속의 추정에, 점유 계속의 추정에 개 동그라미 쳐. 계속의 개. 그리고 동그라미 삼 번 가서 권리의 적법 보유 추정 나오지? 적, 적에다가 동그라미 쳐. 적. 외워본다. 자평공, 선계적. 그러니까 이, 이, 저, 이 갑의 토지 을이 점유하고 있을 때 자주점유인지 타주점유인지 분쟁이 생겨. 그러면 이 오른쪽은, 오른쪽의 점유는 하자 없는 점유라고 하고, 이런 점유는 권리 취득에 유리한 사실이다 그런 얘기야. 그래서 이미 우리는 여러 번 배웠으니까 외워본다. 유리한 사실은 미루어서 인정된다. 그걸 추정한다 그런 뜻이야. 추정한다. 그럼 추정한다 그 말은 이것인지 이것인지 다툼이 생기면 이것으로 일단 인정해 주니까 이 자주점유로 추정받는 사람은 스스로 자주점유라는 걸 증명해야 돼. 가만히 있어도 돼. 가만히 있어도 되고, 타주점유라고 하는 주장하는 사람이 을의 점유가 타주라는 걸 증명하라 그런 뜻이야. 자, 외워봐. 자평공 선계적은 추정된다. 즉 평온 점유인지 폭력에 의한 점유인지 공, 공공연한 점유인지 은, 은밀하고 비밀리한 점유인지 선의 점유인지 악의 점유인지 과실 있는 점유인지 무과실 점유인지 점유가 계속 해온 점유인지 불계속 점유인지 그리고 적법 점유인지 불법 점유인지 분쟁이 생기면, 자, 갑의, 갑의 토지를 갑의 토지 을이 <clears throat> 을이 무단으로 건물을 지어 소유하고 있어. 무단으로. 그럼 이 점유가 적법 점유인지 불법 점유인지 문제가 생겨 안 생겨? 지금 그 얘기야. 그러면 이 을의 점유는 일단 적법 점유라고 인정된다고, 무단 점유라고 인정된다고. 이렇게 인정되니까 무단 점유라고 하는 사실은 무단 점유를 주장하는 갑이 증명하라 그런 뜻이야. 을의 점유는 적법 점유로 추정되니까. 지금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래서 자, 외워봐. 자평공. 그럼 이제 자주점유는 배웠고 여기서 요거 알면 되고, 강폭이야. 강폭. 뒤지게 얻어맞으면 강자가 들어가 사람이. 강도는 무서워 안 무서워? 남편한테 얻어맞은 적 있어 혹시? 말 안 들어서. 부산 아가씨 말 막 애쓰잖아. 막 말 안 들어. 발로 발로 한번 걷어 차인 적 있어 혹시? 그래서 그래서 그게 강폭이야. 강폭. 강제로 폭력에 의한 점유. 그다음에 은비. 이름이 은비인지 손 들어봐. 은밀하고 비밀리 하는 점유. 악의 점유는 공권이 공권 있는 줄 알면서 하는 점유. 그러니까 우리 항상 악이 나오면 외워본다. 악이. 악한 뜻이야. 알면서야. 알면서 하는 점유. 과실은 우리가 말하는 과실은 사과냐? 외워본다. 주의 의무 위반. 주의 의무 위반으로 과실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과실 없는 점유, 과실 있는 점유. 주의 의무 위반 있으면 과실. 주의 의무 위반 없으면 무과실. 그러니까 선의 무과실 그런 얘기야. 그다음에 계속 점유, 불계속 점유, 불법 점유, 적법 점유 이렇게 나오는데 우리는 분쟁이 생길 때는 자주점유, 평온점유, 공공연한 점유, 선의점유, 계속점유, 적법점유로 추정된다 그 말이야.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선의점유가 무슨 뜻이냐면, 선의점유가 야, 지금 갑의 토지가 이렇게 있는데 을이 을이 무단으로 건물을 축조해서 을이 소유하고 있어. 그럼 갑은 을에게 야 토지 나에게 내주고 나가라. 갑이 을에게 야 토지 나에게 넘겨주고 나가라 했을 때 외워본다. 못 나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점유를 선의점유라고 그래. 공권이 공권이 없, 실제로는 없는데, 실제로는 버틸 권리가 없는데 있다고 오신한 사람.
다시 한다. 선의 점유는 모르는 점유야. 모르는 것이 아니야. 여기서 말하는 건. 그래서 본권이 나가라고 하면 이 사람은 버틸 권리가 없어. 자, 여러분, 본권이 있다고 확신한 점유. 선의 점유에다 하나만 써봐. 거기 일 번에 동그라미 일 번에 자평공 선의 점유 나오지 거기에. 뭐 이 번에 양가로 일 번에 동그라미 일 번 찾으셨나? 그 자평공 선의 있잖아요. 그 선의 점유다만 하나만 밑줄 그어줘. 자, 선의 점유가 무슨 뜻이라고? 본권이 있다고 확신한 점유. 그러면 실제로는 자, 본권이 있다고 확신한 점유라고 했을 때 실제로는 본권이 있어 없어? 없지. 버틸 권리가 없는데 있다고 확신했다. 여기까지. 그 다음에 무과실 점유는 본권이 있다고 믿은 데에 대하여 본권이 있다고 믿은 데에 대하여 과실이 없는 점유, 주의의무 위반이 없는 점유. 자, 본권이 있다고 믿은 데에 대하여 확신한 데에 대하여 실수를 했어 안 했어? 안 했다. 이것이 무과실 점유. 됐지? 자, 우리는 민법 총칙에서 선의 무과실 이런 거 조금 배워왔잖아. 거의 비슷해. 약간만 차이가 있지. 됐어? 그럼 이제 이렇게 자주점인지 타주점인지 분쟁이 생기면 이렇게 동그라미 쳐 있는 거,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여봐. 육개점은 추정된다. 육개장이야 육개점이야. 그 중에 시험이 다음 중 추정되지 않는 거 골라라 그러면 육개점 중에 안 들어가는 게 무과실 점유 아니야. 그러니까 육개점 중에 무과실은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여러분, 무과실은 빼고 다시 해. 육개점은 추정된다. 추정된다 그 말은 인지 아닌지 분명하면 인 것으로 인정해준다 그런 뜻이야. 이것인지 이것인지 애매하면 이것으로 인정해줘. 근데 무과실 점유는 추정이 된다 안 된다? 그러므로 무과실 점유에 분쟁이 생기면 스스로 무과실 과실이 없다는 거 이건 인정이 자기가 증명해야 돼. 여기는 스스로 자기가 증명해야 된다. 그래서 이것을 공부하는 이유는 바로 취득시효 때문이야. 자, 어디로 가냐면 페이지 소유권 편에 구십구 페이지로 간다. 이제 여기서 끝이 났다. 여기는 끝이 났다고. 여기서 구십구 페이지에 이걸 배우기 위한 전 단계야. 그래서 구십구 페이지 봤더니 점유 취득시효 완성자의 지위 나오죠. 이게 무슨, 자, 해봐. 갑의 토지를 실제로는 갑의 소유야. 실제로는 갑의 소유. 그런데 큰아들 을이 서류를 위조해서 을이 서류 위조해서 자기 이름으로 이전 등기 맞춰.
그리고는 이전 등기 맞춰서 병에게 매매해서 병에게 점유를 이전해주고 그리고 등기를 하는 경우도 있고 못하는 경우 있어. 두 가지. 그러면 을이 서류를 위조, 아들이 서류를 위조했기 때문에 이 이전 등기는 무효등기이고 무효등기를 유효등기라고 믿고 등기를 마친 사람도 무효등기이므로 소유권 취득 못해. 여기까지, 여기까지. 근데 병이 실제로는 갑의 소유 땅을 을, 을로부터 서류를 위조, 위조한 을의, 을의 소유라고 믿고 병이 매수해서 병이 지금 점유하고 있는 거야, 병이. 그럼 병은 매수인으로서 점유했으므로 소유의 의사가 있어 없어? 자주점유. 그리고 매도인을 등기부상의 소유자를 매도인으로 믿고 점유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아, 자기가 소유자라고 믿었기 때문에 누가 토지 내놔라 그러면 못 내놓는 줄 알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선의 점유이면서 이렇게 된다. 그래서 자, 이 병이 이제 등기 없이 등기 없이 이십 년 동안 점유하면 소유자로부터 이렇게 등기를 넘겨받아서 소유권 취득하는 경우를 등기부 취득시효라고 하고, 그 다음에 등기를 한 상태에서는 등기를 한 상태에서는 몇 년이 지나면 십 년이 지나면 소유권을 취득하는 제도를 점유 취득시효라고 그래. 그러니까 맨 위에 구십구 페이지 봤더니 한번 읽어본다. 점유, 취득, 시효. 그 말은 뭐냐면 시간이 흘러가서 권리를 취득하는 제도를 점유 취득시효라고 그래요. 그래서 점유 취득시효에 등기한 상태도 있고 등기하지 않은 상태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